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오일 새벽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국토교통부에서 발표한 부산 센텀 제이 지구 도심융합특구 사업지구 선정에 대해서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여기 보시면 일, 삼 여가가 공존하는 부산권 광역 거점으로 해당 지구를 개발하는 것 같은데요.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국토교통부는 십일월 이십사일 수요일 부산광역시가 제안한 센텀 투 도시첨단 산업단지 이하 센텀 투가 제삼십팔 차 국가균형발전위원회 본회의에서 도심융합특구 사업지구로 선정되었다고 밝혔네요. 그리고 도심융합특구는 국가균형발전을 위해서 지방 대도시의 도심에 범부처 지원을 집중해서 산업, 주거, 문화 등이 집약된 우수한 인프라를 갖춘 고밀도 거점 공간을 조성하는 사업이라고 합니다. 국토교통부는 도심융합특구 조성계획에 따라 대구, 광주, 대전시가 제안한 특구 후보지의 적정성을 관계부처 및 전문가와 함께 검토한 후에 적합한 후보지를 국가균형발전위원회에 보고하였으며, 국가균형발전위원회는 위 세 곳을 사업지구로 최종 선정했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대구는 옛 경북도청이고요. 광주는 상무지구, 그리고 대전은 대전 역세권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대구, 광주, 대전시는 국비 지원 각 삼억 원이네요. 이 국비 지원을 받아서 도심융합특구 조성 전략과 기반시설 계획 등을 담은 기본계획을 수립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에 사업지구로 선정된 부산 센텀 투의 개요는 다음과 같습니다. 센텀 투는 해운대구 반여동 일원의 전통 산업시설과 미개발지로 구성된 지역으로 동부산권 중심지인 센텀시티, 해운대와 인접한 우수한 주거, 상업, 문화의 인프라를 활용할 수 있으며 도시철도 사 호선, 반송로 등 시내 교통망과 경부고속도로 등 광역교통망도 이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앞으로 센텀투에서는 창업지원, 각종 규제 완화 등 도심융합특구의 다양한 혜택을 바탕으로 창업기업과 기존 기업이 공존하는 정보통신기술 아이씨티라고 그러죠. 해당 통신기술의 중심이 미래산업 생태계가 조성과 함께 매력적인 주거, 상업, 문화, 복합공간도 마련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센텀투에 대해서 한번 관심 있으신 분은 좀 더 자세히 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투자 포인트로 이용할 수 있는 지역일 것 같습니다.
아무튼 앞으로 부산시는 도시융합특구 기본계획 수립에 착수해서 첨단 산업시설과 주거, 문화, 상업이 공존하는 복합혁신시설 구축 등 광역 거점 조성을 위한 실행 전략을 구체화하고 사업지구 내 산업시설 등 이전 협의도 조속히 마무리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센텀투는 부산시에서 부동산 가격 안정화를 위해서 토지거래 허가구역과 개발 행위 제한 조치를 통해 관리 중이라고 하네요. 아무튼 이 부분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국토교통부는 부산시에 기본계획 수립 예산 삼억 원을 지원하고 기본계획 수립 과정에서 기재부, 중기부 등과 함께 도심융합특구 조성에 필요한 맞춤형 지원 방안을 협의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국토교통부 백원국 국토정책관은 부산 도심융합특구가 부울경 메가시티의 핵심 거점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부산시와 함께 긴밀한 협력을 하겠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해당 참고사항으로 여기 보시면 센텀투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도시철도 사 호선도 지나가고요. 외부 순환도로, 이게 해운대 수목원 등등 있습니다. 금사공업지역도 있고요. 여기에 좀 가보면 센텀 일반 산업단지라든가 하여튼 교통의 요지가 될 것 같아 보입니다. 여기 경부고속도로도 지나가게 되고요. 아무튼 해당 부동산에 대해서 투자 관점으로 접근해 보시면 좋은 투자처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이렇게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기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